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가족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가수 태진아의 아들인 이루가 이찬원의 딱풀 녹음 현장에서 깜짝 놀랐던 이야기를 공개. 아버지에게만 드리고 외부에 준 적은 없다. 이찬원이 처음이다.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가수 겸 프로듀서인 이루는 좋아하는 가수 후배로 이찬원을 언급했습니다. 프로듀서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이루군은 아버지인 태진아에게 작사 작곡한 김선달을 트로트 가수 이찬원에게 직접 작곡한 딱풀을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이루는 댄스, 발라드 등 다양하게 하는 편이다. 그런 면에서 다른 아티스트와 더 다양하게 작업하고 싶은 바람이 있다며 트로트는 아버지에게만 드리고 외부에 준 적은 없다. 이찬원이 로 잘 재해석했다며 감탄했습니다. 한편 그 전에 미스터트롯 이찬원 딱풀 고마워. 이루 감사 인사. 미스터트롯 이찬원이 이루가 작곡한 딱 풀을 선곡했습니다. 이에 이루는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13일 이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찬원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하며 찬원이 덕분에 노래가 살았네라고 적어 감사의 표시를 했습니다. 앞서 12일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이찬원은 결승전에서 이루의 곡 딱 풀을 열창했습니다. 최종 순위 발표에 앞서 실시간 국민투표를 제외한 모든 점수의 합산이 이뤄졌습니다. 1위 이찬원과 2위 임영웅 점수 차이가 단 17점으로 집계됐습니다. 마스터 점수 50%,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 20%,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 30%를 적용해 우승자를 발표하려 했으나 득표수 분리 과정이 오래 걸려 생방송에서 최종 발표를 하지 못 트롯 이찬원이 딱 풀로 매력만점 무대를 선사했다. 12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에는 미스터트롯 TOP7, 장민호, 김희재, 김호중, 정동원, 영탁, 이찬원, 임영웅이 결승전을 펼쳤다. 이날 실시간 투표 기호 6번 이찬원이 무대를 꾸몄다. 이찬원은 이루 작곡가의 딱 풀을 열창했다. 딱 풀은 삶이 고달픈 이들에게 꼭 붙어있을 테니 걱정하지 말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곡이다. 이찬원은 중독성 넘치는 멜로디와 입에 착 붙는 가사를 읊으며 귀여우면서도 요염한 안무를 가미시켜 그만의 매력 넘치는 무대를 만들었다. 마스터 조영수는 이찬원의 딱 풀 무대에 대해 보통 신곡을 발표할 때는 음악의 보컬이 끌려갈 수밖에 없다. 이찬원의 큰 매력은 반주를 목소리가 끌고 간다. 목소리에 빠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정말 큰 장점이다 이라고 평했다. 이찬원의 마스터 점수.